어느 날.
연봉 협상 결과가 별로 안 좋았다고?
어, 그냥 안 좋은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면 완전 사람 무시하는 수준이라니까?
회사에서 대체 무슨 얘기를 했길래 무시당했다는 얘기까지 하는 거야?
아, 그게 그러니까 월급을 매달 삼만 원씩만 올려주겠다더라고.
매, 매달 삼만 원씩? 그럼 연봉으로 치면 일 년에 딱 삼십육만 원만 올려주겠다는 거잖아. 그건 너무 심하다. 더군다나 자기는 일반 사무직도 아니고 귀한 기술직인데.
내 말이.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뭔지 알아? 내 입사 동기는 연봉을 십 퍼센트도 넘게 올려받았다는 거야. 동기는 명문대 졸업생이니까 졸업장값 쳐주겠다는 거고, 지방 국립대 졸업한 나는 차별당하는 거지 뭐. 둘 다 하는 일은 똑같고 업무 성과는 오히려 내 쪽이 훨씬 좋은데도 말이야.
그거 진짜 너무하네. 자기가 이렇게 화가 나 있을 만도 한 것 같아. 암튼 회사에 항의는 해봤어?
당연히 해봤지. 근데 귀뚱으로도 안 듣더라고. 저기, 그래서 말인데 자기야, 우리 당분간 데이트를 좀 줄여도 괜찮을까?
데이트를 줄이자고? 갑자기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아무래도 지금 회사는 너무 치사해서 더 좋은 회사로 이직 준비를 하려고. 근데 그러려면 학원을 좀 다녀야 할 것 같아. 이제 와서 명문대 대학 졸업장을 딸 수는 없으니까 차라리 학원 다녀서 산업기사 자격증이라도 따려고.
산업기사 자격증?
응. 지금 내가 가진 자격증은 기능사 자격증이잖아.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높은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훨씬 좋은 회사에 훨씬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이직할 수 있어.
어, 그렇구나. 그럼 지금 다니는 직장은?
일단 계속 다니면서 퇴근한 다음에 학원 다녀야지 뭐. 이직은 자격증 취득해놓은 다음에 시도해볼 거고.
그치만 그건 너무 힘들지 않겠어? 퇴근하고 학원 다니면서 공부한다는 게 생각처럼 쉬운 일만은 아니잖아.
힘들어도 꼭 그렇게 하고 싶어. 우리의 안정적인 결혼 생활과 장차 태어날 아이의 장래를 위해서라도.
그래도 굳이 꼭 그렇게까지는.
자기도 이미 다 알고 있잖아. 나 어릴 때 집이 엄청 가난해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학교 다니느라 고생 엄청 했던 거. 원래 명문대 합격했었는데 학비 저렴한 지방 국립대학교로 일부러 낮춰서 가야만 했었고, 유학 기회가 있었는데도 돈이 없어서 포기해야만 했었고, 난 장차 태어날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고생 물려주고 싶지 않아. 우리 아이들이 하고 싶어하는 공부를 마음껏 시켜주고 싶어. 암튼 그래서 지금 내가 고생을 자처하는 거야. 지금 내가 흘린 땀과 눈물이 장차 우리의 결혼 생활과 아이들의 삶에 분명 크나큰 빛이 되어줄 테니까.
음, 일단 알았어. 자기가 그렇게까지 큰 결심을 했다면 나도 굳이 말릴 명분은 없지 뭐.
정말이지? 나 그럼 오늘 당장 학원 등록하러 간다.
당연히 정말이지. <laughs> 암튼 학원 등록하고 나서 식당 예약하러 가자. 상견례 자리로 딱 좋은 식당을 찾아냈거든.
얼마 뒤.
여보세요. 자기 지금 어디야?
방금 엄마랑 집에 들어왔지? 옷만 얼른 갈아입고 학원 가려고. 근데 목소리가 왜 그렇게 어두워? 혹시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어?
그게 그러니까 아까 상견례 끝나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어.
교, 교통사고?
어. 다행히 다른 식구들은 하나도 안 다쳤는데 우리 아버지가 정말 많이 다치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어딘데?
대학병원 응급실이야. 우리 아빠 지금 응급수술 받고 계시거든.
하, 생명에는 지장 없으신 거지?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수술이 끝나봐야 알 것 같다고.
그렇구나. 어디 병원인지 문자로 찍어줘. 지금 바로 거기로 갈게. 이튿날. 물이라도 조금 드세요, 어머니. 괜찮아. 지금은 물 한 모금도 목에 넘어가지를 않는구나. 그래도 드셔야 버티시죠. 아버님 수술방에 계시는 열두 시간 동안 물 한 방울 못 드셨잖아요. 괜찮다니까 그러네. 그나저나 우리 큰아들은 잠깐 어디 갔니? 아버님 입원 수속 밟으러 갔어요. 너도 같이 가서 의사 양반 얘기를 좀 들어보지 그랬어. 방금 전까지 신랑이랑 저랑 같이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한테 수술 경과 설명도 둘이서 같이 들었고요. 그랬구나. 의사 양반이 뭐라고 하디?
일단 큰 위기는 넘겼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워낙 큰 수술이어서 앞으로 육 개월 이상 입원 치료 받으셔야 한대요. 정말 생명에 지장이 없는 거 맞지? 그럼요. 수술 예후에 따라서 후유 장애가 남을 수도 있겠지만 회복 잘하시면 괜찮아지실 거랬어요. <laughs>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일단 그만 우시고 마음 단단히 잡으셔요, 어머님. 가족들이 아버님 병간호를 든든히 잘해주셔야 아버님께서도 얼른 떨치고 일어나실 수 있죠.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 앞으로 낮에는 내가 직접 간호하고 저녁에는 우리 큰아들이 퇴근하고 나서 간호하면 될 것 같구나. 그럼 따님들은요? 걔들은 웬만하면 병원 못 오게 하려고. 아직 공부하느라 바쁜 대학생들인데 괜히 병간호에 시간 뺏기게 할 순 없잖니. 그거야 그렇지만 그래도 시누이들이 역할을 조금이라도 분담하면 어머님이랑 제 신랑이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요? 내 몸 조금 편하자고 귀한 딸 자식들 앞길까지 막고 싶지는 않구나. 우리 두 딸들은 공부 착실히 시켜서 나중에 유학까지 보내주고 싶어. 음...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뜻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헌데 넌 어쩔 생각이니? 너도 우리 아들 도와서 같이 병간호할 거지? 지금은 고사리 손이라도 절실하게 필요하니까. 음... 학원 수업 없는 날에 들러서 거들 일 있으면 거들고 그럴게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학원도 다녀? 네. 신랑과 저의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구나. 근데 있잖니, 세아가. 내 생각은 말이다. 어? 아버님 깨어나셨나 봐요. 아, 그래? 그럼 우리 얘기는 나중에 마저 하기로 하고 지금은 얼른 내 남편 얼굴부터 보러 가자꾸나. 얼마 뒤. 어머님, 저 왔어요. 아버님 상태는 좀 어떠세요? 아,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별 차도가 없다는구나. 의사 양반 말로는 회복이 잘 되지 않아서 앞으로 혼자서의 거동이 불가능하게 될 거래. 장애인으로 살게 되었다. 이 말이지.
기운 내세요, 어머님. 어머님이 이대로 무너지시면 아버님도 더 힘들어지실 거예요. 그래, 그래야지. 힘을 내서 버텨야 하고 말고. 헌데 어떻게 혼자 왔니? 오늘은 학원 수업 없는 날이라서요. 신랑은 지금 운전 중이고요. 낮에 멀리 출장 갔다가 돌아오는 길인데 오늘따라 차가 좀 많이 막힌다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고생이 많구나. 여하간 운전 조심해서 오라고 좀 전해주렴. 그러다 괜히 아들까지 교통사고가 나버리면 큰일이잖니. 안 그래도 벌써 다 얘기했어요. 운전하다가 졸리면 휴게소에서 쉬다가 오라고요. 제 눈에도 부쩍 지켜가는 게 훤히 보였거든요. 그럴 만도 하지. 직장 생활만으로도 힘들 텐데 퇴근하고 나서 병간호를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아무래도 그렇죠 뭐. 저기, 그래서 말씀인데요, 어머님. 이제는 시누이들한테 병간호를 조금만 분담해달라고 해보시면 어떨까요? 이러다 어머님이랑 신랑 건강까지 상하겠어요. 걔들 얘기는 꺼내지도 말라니까. 어머님. 우리 두 딸은 대학생활만으로도 충분히 바쁘다고. 오늘도 학교에서 강촌으로 엠티인지 뭔지를 갔다더구나. 엠티를 갔다고요? 아버지는 병석에 누워 계시는데도요? 뭘 놀라고 그러니? 대학생들 바쁜 거야 너도 잘 알 텐데. 그거야 당연히 저도 알죠. 알지만... 아... 외람되지만 어머님, 엠티가 뭔지 잘 모르시죠? 대학생들 행사 아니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강촌으로 놀러 간 거예요, 어머님. 편찮은 부모를 두고서는 시누이들 둘이서 술 마시고 놀러 강촌 간 거라고요. 그게 뭐 어쨌다는 거니? 결국엔 그게 다 사회생활 공부하는 거 아니겠어? 장차 사회생활 잘하려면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술도 한 잔씩 마시고 그럴 줄 알아야 하는 법이잖아. 그거야 그렇지만 지금은 상황이 좀 아니잖아요. 아버님이 저렇게 병석에 누워 계시고 어머님이랑 제 신랑 둘이서 병간호하느라 이렇게 고생 중인데요. 쓸데없이 남의 집 귀한 딸내미들 트집 잡지 말고 얘기 나온 김에 네 얘기를 좀 해보자꾸나. 제 얘기요? 학원 그거 꼭 다녀야겠니? 장차 시아버지 될 분께서 병원 생활 중인데? 어, <laughs> 외람되지만 저와 아드님의 미래가 달린 일이라서요.
너 공부하는 거랑 우리 아들의 미래랑 대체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래? 제가 하루라도 빨리 자격증을 취득하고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해야 신랑과의 결혼 생활이 훨씬 안정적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건 장차 태어날 어머님의 손주들을 위한 길이기도 해요. 어머님께서 시누이들 잘 공부시키고 싶어 하시는 것처럼 저도 장차 태어날 우리 아이들을 풍족한 환경에서 마음껏 공부하게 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어이 학원을 계속 다니시겠다? 지금처럼 직장이랑 학원 다니면서 틈틈이 병간호 거들어 드릴게요. 아휴, 며느리 될 자리가 벌써부터 저리 고집불통이어서야. 암튼 지금은 더 말싸움할 기운도 없으니 얼른 가서 시아버지 입으실 새 환자복이나 받아오거라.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아, 왜 저렇게 시누이들을 감싸는지 모르겠네. 시누이들한테 도움을 받으면 조금은 덜 힘드실 텐데. 얼마 뒤. 안녕하세요, 언니. 혹시 저 기억하시죠? 당연하죠. 상견례 때 배웠었잖아요. 어, 근데 혹시 술 드셨어요? <laughs> 그럼요. 낮부터 지금까지 한 잔 거하게 빨았죠. <laughs> 그러는 언니는 어디 가세요? 퇴근하자마자 학원 가는 길이죠. 우와, 우리 새언니는 모범생 스타일이구나. 에이, 재미없다. 음, 그러는 아가씨는요? 대학생들 지금 시험 기간이잖아요. 열심히 공부해도 모자란 시간에 낮부터 술을 마시고 만취해서 거리를 돌아다녀도 되는 거예요? 에이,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마세요. 어차피 이번 시험은 완전 망했는데요, 뭐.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그리고 이럴 시간 있으면 차라리 아가씨네 어머님이랑 오빠를 좀 돕던가요. 아버님 병간호하느라 얼마나 고생들인지 아가씨도 잘 아실 거잖아요. 어, 엄마가 그러던데요? 아빠 병간호는 어떻게든 언니 혼자한테 확 독박을 씌워버릴 테니까 저랑 막내는 아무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뭐, 뭐라고요? 저한테 독박을 씌울 생각이시라고요? 어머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연하죠. 어차피 언니는 이제 우리 집 며느리나 다름이 없고 원래 며느리는 다들 그러면서 사는 거라던데요? <laughs> 나 참 기가 막혀서 정말. 암튼 전 이만 가볼게요. 막내랑 둘이서 클럽에 춤추러 가기로 했거든요. <laughs> 뭐 클럽? 그래서 옷을 그렇게 야하게 입고 돌아다니던 거군요. 아가씨 지금 제정신이세요? 아버님 장애 판정 받으신 거 모르냐고요. 아, 그거야 제 알바 아니죠. 언니가 알아서 뒷수발 다 드세요. 명실상부 우리 집안의 맏며느리로서. 허, 이대로는 안 되겠어. 어머님도 자기 딸들이 흥청망청이라는 걸 아셔야 해. 그래야 어머님도 정신 차리시지. 잠시 후. 그래서 너 지금 겨우 그딴 얘기나 이르려고 병간호에 바쁜 나한테 전화한 거니? 그딴 얘기라니요? 어머님 따님들이 병상에 계신 아버님 나 몰라라 하면서 공부는커녕 흥청망청 술이나 마시고 다닌다니까요. 입고 다니는 옷도 같은 여자인 제가 보기에도 남부끄러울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야시시하게 입고 다니고요. 괜히 남의 집 귀한 딸 자식들 트집 잡지 말어. 한창 젊고 예쁜 나이면 청춘을 만끽하면서 돌아다닐 수도 있는 법이니까. 하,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럼 이 말씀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대체 무슨 말을 설명하라는 거니? 어머님이 아가씨들한테 그러셨다면서요. 아버님 병간호는 장차 저한테 혼자 독박을 씌워버릴 거라고요. 원래 며느리들은 다 그러면서 사는 거라면서요. 어, 내가 그런 말을 하기는 했다만 대체 그게 뭐가 문제라는 거니? 하, 저는 지금 왜 자꾸 팔이 안으로만 굽으시는 거냐고 어머님께 따지고 있는 겁니다. 흥청망청 놀고 있는 친자식들은 마냥 오냐오냐 해주시면서 아직 결혼도 안 한 저는 왜 자꾸 머슴처럼 부리시려는 거냐고요. 상견례 끝났으면 이미 우리 집안 며느리지 뭘 그렇게 깐깐하게 굴고 그러니? 그리고 너 말 참 잘 꺼냈다. 얘기 나온 김에 확실하게 마무리 지으마. 자격증이고 나발이고 그놈의 학원 당장 때려치워. 직장도 조만간에 사표 내고 우리 집안 살림살이나 살거라. 하, 어머님, 지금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 하시는 말씀이세요? 설마 아니 내가 말한 뜻을 내가 모를까? 학원이랑 직장 당장 때려치우고 네 시아버지 옆에 착 달라붙어서 쥐 죽은 듯이 병간호나 하라는 소리야. 장애인이 된 네 시아버지 뒷수발을 앞으로 평생 들면서 살라는 소리이기도 하고. 아, 결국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군요. 뭐 이런 식? 내가 어디 못할 짓이라도 시킨다더냐? 원래 여자로 태어나서 시집을 왔으면 시댁 몸종으로 살아가는 건 당연한 일이지. 절대 그럴 수 없다면요. 그럼 대체 뒷감당을 어떡하시려고 저한테 그런 막말까지 퍼부으시는 거죠? 뒷감당을 어떻게 하기는 우리 아들한테 고스란히 다 일러바치면 끝이지. 그래요? 제 신랑이랑 어머님이랑 두 사람이 같은 생각일 거라는 말씀이시죠? 그럼 어디 한번 신랑한테 고스란히 일러바쳐 보시죠. 그 사람이 정신머리 제대로 박히고 올바른 사람이라면 당연히 제 편을 들어줄 테니까요. 가짱게 굴기는. 그래, 어디 두고 보자꾸나. 내 아들도 분명 내 생각과 다르지 않을 테니. 이튿날.
엄마한테 얘기 들었어. 둘이서 통화로 한바탕 했다면서?
아, 말도 마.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어찌나 기가 막히든지.
그러는 자기야말로 착각하지 마.
저, 착각?
그래, 착각. 난 누가 뭐래도 우리 엄마 편이니까.
하! 그래서? 당신도 어머님이랑 같은 생각이라는 거지? 사지 멀쩡한 여동생들이 흥청망청 놀러 다니거나 말거나 아직 결혼도 안 한 예비 며느리한테 병수발 독박을 씌우고 싶은 거냐고!
원래 여자들 시집 오면 다들 그렇게 사는 거잖아. 그거 조금 미리 앞당겨서 해달라는 게 뭐가 그렇게 고깝다고 이 난리야 난리는?
너 갑자기 왜 이래? 내가 학원을 다니겠다고 할 때는 분명 응원을 해놓고선 이제 와서 태도가 돌변한 이유가 대체 뭐냐고!
아, 그거야. 그땐 그냥 자기 비위를 맞춰줬을 뿐이지. 내 속마음은 그때나 지금이나 자기 공부하는 거 별로 안 내켰어. 자기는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도 몰라? 솔직히 여자가 살림만 잘하고 시부모님만 잘 떠받들면 되지. 좋은 자격증에 좋은 직장에 그딴 게 뭐가 필요하겠냐고.
그럼 너네 여동생들은? 너네 여동생들도 결혼하면 집안에 눌러 앉아서 시댁 머슴처럼 살아야겠네?
그럴 일 절대 없어. 우리 식구들끼리 벌써 얘기 다 끝났거든. 여동생들은 결혼시키지 말자고.
아, 그러셔. 시누이들은 자유롭게 살아도 되지만 남의 집 딸 자식인 나는 무수리처럼 살라는 거네.
아, 넌 무슨 말을 해도 꼭... 암튼 자기 생각은 결혼 전부터 울아버지 병수발 시키는 게 못마땅하다는 거잖아? 그럼 그거 내가 단번에 해결해 줄게.
하, 그래, 어디 얘기나 들어보자. 대체 뭘 어떻게 해결해 줄 건데?
당장 나랑 같이 동사무소 가서 혼인신고 서류에 도장 찍자.
이대로 혼인신고를 해버리자고? 너 진짜 정신이 제대로 나갔구나.
아, 결혼 전이라서 문제라며. 그래서 막바로 혼인신고부터 해주겠다는데 뭐가 문제야?
어, 혼인신고는 너 혼자 가서 해.
그러는 너야말로 진짜 바보냐? 혼인신고를 혼자서 어떻게 해?
예라이 모질이 빙구 자식아! 너 따위 쓰레기랑은 결혼 안 하겠다는 소리잖아.
뭐, 뭐라고?
내가 미쳤다고 너네 집안에 시집을 가겠냐? 그래봤자 평생 너네 식구들한테 무수리 취급이나 받을 게 뻔한데.
어, <laughs> 일단 진정해, 자기야. 혼인신고부터 하자는 내 말이 기분이 상했다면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사과할게, 어?
무릎이 아니라 내 앞에 대가리를 쳐박아도 소용없어. 오늘부로 우리 결혼 쫑났으니까.
이러지 마, 자기야. 난 자기 없으면 못 산단 말이야.
아니, 넌 내가 없으면 못 사는 게 아니라 너네 식구들 떠받들어줄 무수리가 필요한 거야. 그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 찾아서 결혼하던지 해. 요즘 세상에 무수리가 되어줄 며느릿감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자기야, 제발 한 번만 용서를.
영원히 용서하지 않을 거니까 입 닥치고 썩 꺼지렴. 이 개도 안 물어갈 쓰레기 같은 자식아! 그렇게 전 파혼을 단행했고 이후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한 덕분에 좋은 회사의 좋은 조건으로 이직에 성공했답니다. 또 그 덕분에 참 좋은 남자를 만나 행복한 결혼 생활 중이고요. 반면 그놈의 개차반 집안은 그야말로 풍비박산이 나버렸다고 해요. 아버지가 아프거나 말거나 흥청망청 헤프게 지내던 두 딸 자식들이 명품 사치를 부리기 위해 자기네 부모님 명의로 어마어마한 사채빚까지 얻어서 써버렸다나 뭐라나?